안녕하세요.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탈모 연령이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보통 남성 탈모의 경우에 갱년기, 즉 노화가 시작하는 40~50대 전후로 해서 탈모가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래에는 20~30대 탈모 환자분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대개 탈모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M자 탈모 같은 경우에는 30~40대 보통 일반적인 남성 탈모와는 다르게 좀 더 이르게 탈모가 진행하게 되는데, 20대의 M자 탈모로 인해서 내원하신 환자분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왜 탈모 연령이 낮아지는지, 어떤 문제로 인해서 탈모가 진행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대 탈모가 진행하는 남성 탈모 환자분들은 유사한 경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개 탈모의 진행 시점이 몇 가지로 나뉘는데, 가장 이른 시기는 수험생 스트레스로 인한 남성 탈모입니다. 대개 고3 때라든지 아니면 취업 준비를 할 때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생활 습관형의 남성 탈모 진행인데요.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음주와 흡연, 불규칙한 생활들 등으로 인해서 탈모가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경우는 진로 고민 스트레스인데요. 대개 군 제대 시점에 탈모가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례의 환자분은 이와는 조금 다른 경우인데요. 20대 후반 남성분으로 고3 수험생 때도, 대학 입학 후에도, 군 제대 후에도, 취업 준비할 때도 탈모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취업 후 2, 3년이 지나면서 탈모가 진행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반적인 남성 탈모와 마찬가지로 탈모의 가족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 모두 M자 탈모가 있으셨고, 대개 40~50대경에 탈모가 진행하기 시작해서 60대에는 이마가 무척 넓어진 상태라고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이 20대 후반의 남성 탈모 환자분은 어떤 상태이고 어떤 원인이었을까요? 이 환자분의 경우는 내원하기 한 6개월 전부터 탈모량이 많아지면서 이마가 점차 넓어지는 것을 느껴서 내원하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M자 탈모가 있으시지만 20, 30대에는 무척 풍성한 모발을 갖고 계셨고 탈모가 진행하지 않으셨는데, 본인만 탈모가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무척 당황하신 상태였고요. 탈모량이 늘어나기 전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대화를 나눠보니까 입사 후에 회사에 적응하고 이제 업무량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회사 내에 야근이 많아지고 잦은 회식 때문에 음주량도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수면량은 당연히 부족해지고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수면도 편치 않은 상황, 수면장애 중에 수면 개시장애, 즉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30분 이상씩 걸리고, 수면 유지장애 증상인 중간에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거나 아니면 여러 번 깨서 수면의 질이 좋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잦은 회식, 즉 야식으로 인해서 위식도 역류 증상, 신물이 올라오거나 가슴이 쓰리거나 그런 증상이 있었고, 식후에 더부룩한 기능성 소화불량의 증상을 갖고 있었으며, 평상시에는 변비 상태에다가 음주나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였을 때 설사를 하는 과민성 장증후군의 양상도 보이고 있었습니다. 대개 이런 증상들을 무심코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부분 스트레스성 징후로서 내장기를 지배하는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계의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수면이나 소화장애 문제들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자율신경계는 체온 조절에서 무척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온의 이상, 실제로 체온의 변화는 없으나 열감이 느껴지거나 냉감이 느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환자분의 경우에도 상열 증상, 특히 오후가 되면 얼굴이 뜨거워지고 머리가 뜨거워지고 눈이 뻑뻑하고 피곤한 증상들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체온 조절의 이상 증상을 한의학적으로는 음허화왕증이라고 부르는데요. 일포조열이라고 해서 오후가 되면 파도가 밀려오듯이 열감이 느껴지다가 저녁이 되면 사라지는 증상입니다. 또한 자율신경계는 체온 조절을 위해서 땀을 조절하게 되는데요. 자율신경계 이상이 발생하는 경우에 국소적인 다한증, 특히 머리에만 땀이 난다거나 겨드랑이에만 땀이 난다거나 손발에만 땀이 난다거나 하는 증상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환자분의 경우에도 손발에만 땀이 나는 수족다한증이 발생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탈모를 진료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검사 중에 하나가 자율신경 기능 검사인데요. 자율신경계가 지배하는 주요한 장기인 심장의 상태, 심장박동의 변화를 가지고 자율신경계의 상태를 유추하는 심박변이도 검사를 시행해 봤습니다. 검사 결과에는 당연하게도 자율신경계 기능이 무척 불안정한 상태였고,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이 특히 항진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가장 심각한 문제는 본인이 스트레스 상황에 놓여 있다고 인지하지 못하는, 즉 스트레스 인지도가 떨어지는 상황인데요. 스트레스 시에 분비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은 DHT와 같은 작용을 해서 탈모를 발생시키는 유발 요인이 되거나 탈모를 더 빠르게 진행시키는 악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20대 후반의 남성 탈모 환자분처럼 탈모의 가족력이 있는 상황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지속적으로 다량 이루어진다면 40, 50대에 진행해야 될 가족력이 있는 남성 탈모가 20, 30대에도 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력이 있는 남성의 M자 탈모가 어떻게 진행하는지 두피 모발 상태를 직접 확인해 보면요. 굵은 모발이 일정하게 자리 잡고 있어야 할 모공에는 가늘고 짧은 모발들이 다수 자리 잡고 있고, 그래서 마치 시들어가는 풀이나 나무와 같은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의학적으로 화해작용이라고 보는데요. 물기가 충분해야 될 두피와 모발에 수기가 메말라가는 그런 현상으로 자율신경계의 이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음허화왕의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허화왕은 음기가 부족해져서 화기가 왕성해진다는 뜻인데요. 자음 강화의 치료법이 필요합니다. 자음 강화란 음기를 보충해서 화기를 내려준다는 뜻입니다. 자음 강화의 치료에는 우선 한약 처방이 중심이 되고요. 그 외에 두피에는 자음 효과가 강하고 재생 효과가 강한 자하거 약침이나 재생 약침을 활용하게 되고, 침 치료는 화기를 가라앉히고 기혈순환을 촉진시켜서 화기가 머리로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온몸에 골고루 퍼져서 온기가 될 수 있도록 치료하게 됩니다. 이런 치료를 통해서 우선 탈모량이 줄고 가는 모발이 굵어지면서 길게 자라는 발모와 육모 그리고 양모의 과정을 겪으면서 정상화 되실 텐데요. 아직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풍성한 모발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것이고요. 음주나 흡연, 수면 이런 생활관리를 통해서 건강을 잘 유지해 준다면 40, 50대 갱년기에 진행하셨던 할아버지, 아버지의 탈모와 다르게 좀 더 늦게까지 풍성한 모발을 유지하고 좀 더 천천히 탈모가 진행해서 건강한 모발을 오래오래 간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탈모 치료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 탈모 걱정만큼은 꼭 덜어드리겠습니다.